어떤가? 방어는 뭐 하나 뭐.
요거 예. 요거 큰 거, 제일 큰 거는 4만 원이고 예. 요거는 3만 원이고 예.
저거는, 저.
저거는 그냥 10,000원 가져가시죠.
그럼 더 살까? 싸다.
가오리보다 더 쌉니다. 가오리보다.
어?
요만한 거 가오리 15,000원 팔아요.
담아줘요, 그래.
오, 센 거 10,000원.
이야. 야, 앞에 거는.
요거 15,000원이에요. 5,000원 더 주고.
이거 줘, 앞에 줘, 앞에 줘.
이게 나을 건데, 예.
야, 그거 줘.
크다. 아닌데, 이거 2만 원인데. 내 말 잘못했어요.
에, 10,000원씩 줘, 그만.
안 됩니다. 요거 아니, 내가 말을 잘못했어요.
안 돼, 뭐 안 돼.
그냥 요거 가져가 있어. 내가 말을 잘못했어.
가만있어봐, 가만있어봐. 너무 적다, 그거는.
요거 그러면 일합시다. 그냥 막 군소리 하지 말고 요거 10,000원하고 두 마리 다 하면 25,000원 줄게요.
야.
됐어요.
다는 필요 없어. 두 식구가 다 뭐.
그러면 2만 원 받아야 됩니다.
두 식구가 다 먹냐고.
내가 말을 잘못했어.
크다.
아까 15,000원짜리인 줄 알았는데 아까 내가 15,000원짜리 팔았다니까요. 이거는 2만 원 받아도 싸다니까요. 아까 15,000원짜리 팔았다니까. 요거보다 한 요만한 거를 이게 내가 착각하고 있었다고. 그거는 모르고 예. 물 안 생깁니다. 냄새도 안 나고. 공기 필요하면 이야기하세요. 자, 아, 두 개 더 가져가시죠.
앞에 거는, 예, 요거는.
어떤 거예요?
요거 앞에.
요거 예.
야.
요거는 요거 10,000원만 주십시오.
웬 방어라야? 방어?
예.
아, 여기 있어. 여기 있어.
그러니까 예.
크다.
요거 좀 잡아주십시오.
2만원.
말라가지고.
야, 저거 다 먹겠나, 이거?
말라야 돼요?
한 목에 어떻게 다 먹습니까? 말려갖고 나중에 놔뒀다가 또 쪄먹고 이래. 이 생각보다 양 많이 나옵니다.
말라는 거예요?
예, 차라리 10,000원 더 주고.
이거는 얼마인데?
당연하지, 야.
어?
이거하고 이거하고 그 차이가 억수로 많이 납니다. 이거 알아서 하이소.
이거.
이왕이면 3만원짜리 뭘 비싸 4만원짜리 먹으라 그 말입니다. 어떻게 할래?
됐어, 됐어.
4만원짜리가 낫다니까요. 차이 많이 납니다. 이거 무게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아니, 느낌에 딱 크게 보이더라고.
크네.
아, 요거 잠깐만 있어 보이소. 창자가 터졌는데. 요거 딱, 이거 왜 창자가 씹히가지고.
어떻게 하실래요? 다른 거 드릴까요?
안에 내장도 맛있는데.
요거 근데 상관은 없는데 어떻게 크기는 이게 제일 큰데. 아, 그럼 다른 거 드릴까요? 이거 드릴까요? 형님 이거 좀 잡아, 좀 잡아. 와, 크기
아, 크다.
어이구, 끈적끈적하 이거. 형님, 아이고, 내가 고마워서.
한 마리 둘러봐.
아이고야. 됩니다. 힘 없어도 아이고야.
서비스.
창자 터져도 아이고.
저번에 한참 기다렸다.
그 창자 터져도 그냥 주의소 이라는 게 내가 너무 고마워서.
예?
예, 고맙습니다, 형님. 예, 예, 예. 아, 이 씨알이 다르구나. 이것도 완전 자노. 이건 3만원짜리.
저거는
아, 이게 다 똑같은 씨알이 아니네.
저거는 크네.
씨알이 뭐 다르노? 나 이거 다 다섯 마리가 다 2만원 줄 알았더만 아니네.
이게 제일 크네. 4만원짜리.
이것도 자네. 아, 씨발, 와 이래 경매를 하노. 크기를 똑같이 만들어갖고 경매를 해야지. 똑같네.
이쪽 지금
보고 큰 건 줄 알고 했는데.
예, 예, 예. 뭐 드릴까요? 예, 예.
대물돔.